유하! 오늘은 이제 유령 피규어를 리뷰하기 위해 아카캉이 유령이 되었어요. 아, 살려주세요. 아카캉이 목밖에 안 남았어요. 아무튼 유령 코스를 하고 찾아온 아카캉인데요. 아, 아, 오늘은 이 유령 피규어를 봐보도록 합시다. 박스에 유령이라고 적혀있고 얘는 그렇게 막 엄청 큰 애는 아닌데 아마 이거 내부 생김새 보면 어떤 애인지 바로 알 거예요. 자, 오늘 볼 피규어는 유령 피규어. 좀 더 앞으로 가도 될 듯? 봐볼까요? 당근이 누구야? 당근이를 뻑 뽑아서 바로 열어주도록 합시다. 보여드리기 전에 이 친구입니다. 누군지 알겠지? 유령 아가씨이고요. 치유에서 제조한 피규어로 사만 구천 원. 그렇게 막 엄청 비싼 피규어는 아니에요. 뜯어보자! 아이샤! 박스 안에 한 번 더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음이. 이렇게? 박스 in 박스랑? 오, 이렇게 생겼네요? 앞부분. 아, 오랜만에 뜯어보는 조금 작은 피규어. 와! 잠시만! 이게 앞태가 이렇게 생겼잖아. 뒤태가 장난 아닌데? 이런 느낌이구나? 잠깐만, 나는 뒤태 저거 아니... 나는 그냥... 저는 그냥 일반... 일반... 잠깐만, 이렇게 생긴 피규어였구나. 나도 처음 봐가지고 몰랐어. 뒤태까지는 안 봤어. 왜냐면 이 모습으로 되게 제가 인기가 많거든요? 나 이거랑 그리고 이제 조만간 그것도 나오거든. 한창 핫했던 동탄 피규어 있잖아요. 그것도 방송에서 리뷰해드릴 건데 뜯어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제품 나오면. 있어. 동탄 언니. 그거는 비아님 맞아. 비아님이 코스프레 하셨거든. 이, 이, 이 포즈하고 약간 있었던 거 있어. 헉, 친구 아님? 아니 피부색 모임? 지리는데? 이 앞모습은 그렇게까지 폭력적이진 않거든? 근데 약간 맞아. 이, 이 피규어의 특징이 뭐냐면 이게 사실 님들은 조명쬐인 저를 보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 옷이 되게 얇아가지고 사실 살빛이랑 속옷이랑 다 보여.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속바지를 제대로 입고 왔는데 피규어에서는 조금 더 이제 극대화되어서 완전 제대로 살빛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근데 이것보다 뒤태가 살색 색감이 흰색 옷이랑 확실히 대비되면서 느껴지는 약간 이 꼴릿한 느낌? 발판은? 어, 대박인 게 우와! 앞에 유령이라고 이름이 적혀있어. 근데 이게 지금 좌우 반전이라서 여러분들한테는 반대로 보이실 텐데 그리고 밑에는 약간 그 벨벳 재질로 미끄러지지 않게 좀 처리가 되어 있고 이게 사만 구천 원? 아, 이쁘긴 하다. 이제 뭔가 그 바디라인이 잘 살아나는? 앞모습도 이쁜데 뒷모습이 지려. 뒤에가 진짜 이뻐. 약간 앞에는 약간 좀 장난기 많은 유령 언니 같은 느낌이라면 뒤태는 좀 뭐랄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흰색과 살색 대비가 뭔가 확 나니까 좀 좋지 않아? 역시 살색이 너무 하얘도 안 되는 것 같아. 그게 저의 개인적인 취향인데 너무 흰색보다 약간 좀 살구빛이 이렇게 제대로 돌면 좀 더 좀 맛있는 맛이 있는 것 같다. 근데 나 이건 있어. 위에 이건 있어서 나중에 인스타에 이것까지 한 걸로 올려줄게. 일단 한번 꽂아볼까요? 아 맞아. 그 참고로 발바닥도 제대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속옷이 없어요. 아예 그냥 플라스틱 덩어리로 막혀있어요, 내부는. 이쪽 발이었나? 이쪽 발이 뭔가 주름 표현까지 돼 있어가지고 좀 살짝 깜짝 놀랐달까? 아, 야, 여기가 지린다. 아킬레스건이 지린다. 아, 그러니까 결국 결국 이 피규어는 사실 내가 말했잖아. 아, 님들 가슴, 찌찌가 중요하냐고요. 찌찌는 전혀 하나도 안 중요하다니까요. 앞에가 라인을 다 보여주는데 결국 꼴리는 건 후방임. 어, 아니 하체라기보다 발목 아킬레스건이랑 복숭아뼈 디테일 뭐 이런 게 막 너무 개 지리지 않아? 위로 올라갔을 때 약간 여성의 그 바디라인을 제대로 들어 약간 이렇게 보여주는 약간 그 느낌 너무 잘 살리는. 손톱은 평범한 핑크색. 내가 꽂아서 보여줄게. 아, 이거는 그 피규어의 다리가 좀 너무 벌어져 있어서 좀 조여야겠네요. 아, 약간 살짝 다리를 좀 이렇게 오므려서 조여서 넣으면 들어갑니다. 원래 피규어들이 좀 유연한 재질이다 보니까 그 발판 꼽을 때 발 사이가 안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조절해주시면 되고. 요거 몇 센치인지 기억 안 나는데. 어, 사이즈 딱 맞네. 요거는 나온 지 조금 됐어. 조금 됐는데 그 방송에서 리뷰해주려고 이번에 또 가지고 왔고요. 머리를 잠깐 넘겨서. 아, 살짝 다르다! 살짝이 아니고 너무 다르잖아! 야, 너 가만히 있어봐. 어, 이거 아닌데? 어?
흰 건너 비치는 걸 분홍색으로 표현하다니.
<laughs> 신사력이 있군. 인간의 살에서 핑크빛, 붉은기가 돈다는 건 그만큼 생기가 돈다라는 의미거든. 빨간색이 뭐야? 피잖아, 블러드. 약간 이 혈색이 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인체를 표현을 할 때 붉은빛이나 빨간빛, 핑크빛을 더해주면 여러분들이 더 뭔가 시선이 가는 게 다 그 이유입니다. 어, 유령에서 생기가 있으면 안 되긴 하지만. 어, 맞네. 유령에서 생기가 있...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아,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요. 아무튼 그래서 거기서 이제 모해 포인트, 꼴림 포인트가 발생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약간 여기서 이제 비치는 살 표현을 사실 이렇게까지 붉지 않거든, 인간의 피부는. 근데 굉장히 생기 있게 잘 표현을 했죠. 이렇게 비치는 부분을.
그다음에 그 다음에 더 이제 저희가 이제 뒤태를 봤을 때 더 약간 어 뭔가 이 피규어 잘 만들어졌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천따기, 천떼기와 살이 맞닿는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닿는 부분이 좀 살짝 불그스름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막 이런 부분에서 아 되게 생명감이 느껴지는 거지. 아 이게 그냥 단순한 플라스틱 덩어리가 아니고 내가 살짝 이렇게 눈을 돌리고 있으면 살아 움직일 것 같다라는 약간 그런 이 피규어의 킥포인트는 이 뒤태고요. 땅리골과 그 다음에 이 중간에 묘하게 이렇게 리본으로 묶은 이 부분이 개킥임. 리본으로 묶어서 전체 등 라인은 안 보여줘. 안 보여주는데 약간 이렇게 좀 한 번 가리니까 이제 거기서 좀 더 어! 망상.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이렇게 끈 부분 여기 라인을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주름이 져 있거든요. 어 이런 것도 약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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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디테일. 디테일로 디테일로 이런 거에서 우리가 생동감 약간 그런 것까지 담은 정말 아리따운 피규어다. 이게 뒤태만 설명해드리면 안 되니까 원래 피규어는 앞, 앞을 보여드려야 되는 거야. 앞에도 얼굴 너무 귀엽지 않아? 이쁘다! 앞에는 뭐 옷의 주름 표현과 살빛 표현? 요 정도인 것 같아. 이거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캐릭터 아니야. 그냥 일러스트 베이스로 피규어 한 거고요. 근데 뒤태가 이렇게 생긴 옷인 줄 알았으면 나도 뒤태를 찢어올걸. 이런 느낌인지 몰랐어. 근데 뒤태를 근데 실제로 이렇게 옷을 만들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천이 잘 안 살 것 같은데? 어떻게 어떻게 이거 라인을 고정했지? 여기 위에는 좀 겹쳐있는 것 같긴 하거든? 네, 이렇게 유령 피규어 리뷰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또 전신 입어가지고 한번 인스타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유빠!